오늘은 남들과 비교할수록 마음이 초라해질 때 그 마음을 어떻게 다시 세워갈 수 있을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친구들 모임이나 가족 모임을 다녀온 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유난히 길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모임 자리에서는 같이 웃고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집에 와서 가만히 누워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저 집은 자녀가 참 잘 나갔다. 저 친구는 집도 넉넉하고 여행도 자주 다니고 남편도 성실해 보이는데 우리 집은 왜 이럴까 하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비교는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 우리 안에 자리 잡아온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성적을 비교하고 외모를 비교하고 직장과 집 그리고 자녀까지 비교하는 눈빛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남의 소식을 듣기만 해도 나도 모르게 내 삶을 같은 잣대 위에 올려놓게 됩니다. 나는 지금 이 나이에 어느 정도쯤 와 있어야 하는가 하는 보이지 않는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에 비해 부족하다고 느낄 때마다 마음이 작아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비교를 억지로 멈추려 하기보다 말씀 안에서 내 인생을 다시 바라보는 시선을 함께 배우고자 합니다. 우리가 붙잡을 말씀은 시편 139편 13절과 14절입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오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존재가 우연이나 실수가 아니라 계획 속에서 지어진 존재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신 분의 작품이기 때문에 이미 놀라운 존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교에 사로잡힐 때 사실 비교하는 대상은 남의 인생이 아니라 나 자신입니다. 남의 집 이야기를 듣는 순간 내 안에서는 이런 재판이 열립니다. 너는 왜 그것밖에 못했니? 너는 왜 저 사람처럼 살지 못했니? 이 재판장은 아주 냉혹해서 지금까지 지켜온 자리와 눈물로 버텨온 시간은 보지 못하고 결과만 바라봅니다. 시편 139편은 그 재판장 밖으로 나와 나를 지으신 분 앞에서 내 인생을 다시 보라고 초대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해볼 수 있는 구체적인 연습 세 가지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비교가 시작되는 순간을 알아차리는 문장을 하나 정해두는 연습입니다. 모임 이야기나 영상을 보다가 마음이 갑자기 가라앉는 느낌이 들면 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지금 나는 또 나를 줄 세우고 있구나. 그 다음에 한 줄을 덧붙입니다. 여기서 멈추고 내 이야기를 다시 보겠습니다. 이 짧은 두 문장은 비교의 길 위에서 무작정 달려가지 않고 잠시 걸음을 멈추는 신호가 됩니다. 생각을 완전히 바꾸려 하기보다 멈추는 힘을 먼저 기르는 것입니다.
둘째, 오늘 하루를 하나의 장면으로 골라 나 자신에게 설명해주는 연습입니다. 비교가 심하게 되었던 날이라면 그날 있었던 일을 떠올리며 노트나 메모장에 이렇게 적어 보십시오. 오늘 나는 누구를 만났고 어떤 이야기를 들었고 그때 이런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그 아래에 한 줄을 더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나는 여기까지 잘 살아왔다. 이것은 상황을 미화하는 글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작업입니다. 누군가에게 이해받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나 자신만큼은 내 마음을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남보다 뒤에 있다고 느껴지는 영역을 새롭게 바라보는 질문을 만들어보는 연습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것이 가장 큰 비교의 영역이라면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이 형편 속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자녀 문제로 늘 비교가 된다면 이 아이와 함께 걸어온 길에서 우리가 이미 얻은 것은 무엇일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쉽게 떠오르지 않을 수 있지만 천천히 생각하다 보면 분명히 감사해야 할 점들이 나타납니다. 비교는 항상 부족한 점만 크게 보도록 만들지만 이런 질문은 이미 받아온 것들을 하나씩 드러나게 해줍니다. 이 연습들은 단번에 비교를 사라지게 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비교가 올라올 때마다 그대로 끌려가는 대신 잠시 멈추고 내 인생을 다시 바라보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그 작은 차이가 쌓일수록 남의 인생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힘이 조금씩 생겨갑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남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나 자신이 작아지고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을 보며 나만 뒤처진 것 같고 내 인생이 실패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동안 비교하는 마음에 사로잡혀 주님께서 주신 길과 은혜를 제대로 보지 못했던 시간을 고백합니다. 시편 139편 13절과 14절의 고백처럼 나를 모태에서부터 지으신 분이 계시다는 사실을 다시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나를 지으신 분의 기준으로 나를 보게 하시고 부족한 부분만 바라보며 자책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들은 작은 연습들을 통해 비교의 습관에서 조금씩 벗어나 내 삶을 감사와 소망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나눈 내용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이 채널을 계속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비교 때문에 힘들었던 순간이나 내려놓고 싶은 생각들이 떠오르셨다면 댓글에 짧게 남겨주세요. 자세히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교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나를 미워하지 않고 싶습니다. 이렇게만 적어주셔도 함께 읽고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주변에 비슷한 이유로 마음이 무거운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한번 나누어 주시는 것도 그분께는 큰 위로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